Más y más allá, a través de la gran oscuridad, hasta que me convierta en rayos. Y más y más allá, a través de la gran oscuridad. Y más y más allá.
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엄청 큰일을 겪었어요. 제 동생의 차죠. BMW 118D. 그걸 타고 화성으로 촬영을 오다가 차가 퍼졌어요. 우와! 근데 레카차 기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는 점프를 뛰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망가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공업사로 차를 넣었죠. 우와! 폐차각. 그래서 저는 오늘 굉장히 무거운 마음과 풀린 다리를 안고 오늘 차 리뷰를 오밤중에 하고 있어요. 생각했던 시간보다 한 3시간 늦게 리뷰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차를 보니까 또 기운이 나네. 확실히 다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차량은요, 카니발 2.2 디젤 순정이고요. 이 차량은요, 카니발 2.2 디젤 9인승에다가 1,800만 원의 튜닝 비용을 더했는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튜닝은 진짜 하고 싶은데 아내에게 걸리고 싶진 않다. 하지만 튜닝한 티는 팍팍 내고 싶은데 그건 내적 즐거움, 내적 댄스를 즐기시는 분들 이거예요. 자, 어떤 튜닝을 했느냐? 일단 앞은 그나마 조금 dress up을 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 차보다 이 차가 좀 더 높아 보일 거예요. 왜 그러냐고요? 이 차는 앞에 에어댐을 해서 좀 더 낮아 보이게 했고요. 하단에 그릴망도 커스텀으로 했어요. 확실히 다르죠. 제가 딱 비교되라고 두 개를, 얘는 이제 갓 출고한 인판 달고 있는 차, 얘는 1,800만 원 튜닝한 차. 그리고 틴팅도 얘는 아직 틴팅 안 한 차, 얘는 100만 원이 넘는 최고급 레인보우 V90 틴팅한 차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앞부분 차이 확실하게 느끼셨다면 이제 옆으로 가겠습니다. 뿅! 아, 이 폐차. 아, 집에 어떻게 가지? 아, 이 카니발 한 대만 빌려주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자, 차량의 옆으로 왔습니다. 옆에서 확 보이는 거, 사이드 발판이요. 요거 오토그랜드 거예요. 근데 꼭 카니발 순정 같지 않아요? 가운데 카니발이라고 글씨도 딱 써있고 순정 같은데 이거 사제예요. 오토그랜드 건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카니발 차주분들 제 카니발 영상 보면서 아, 요 튜닝은 해야겠다, 요 튜닝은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 하면서 보실 거예요. 맞습니다. 원래 튜닝에서 가장 많이 드는 비용이 중복 투자거든요. 했다가 이거 아니네, 했다가 이거 아니네, 이건데 제 영상 보시면 이제 아 하고 간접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건 투자할 만한 것 같아요. 사이드 발판 없는 거랑 확실히 차이 나고요. 대부분 이 카니발을 택하시는 분들이 아빠들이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요거 있고 없고가 좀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그런지 카니발 발판은 큼지막하게 나왔더라고요. 애들이 미끄러지지 않게 미끄럼 방지도 딱 돼 있고 요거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휠은 지금 순정인데 이걸 제가 며칠만 늦게 왔으면 이미 바꾼 다음에 올 뻔했어요. 휠을 뭘로 넣을 거였냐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G80. G80, 그 신형 G80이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여기 딱 맞대요. 그래서 카니발 휠 튜닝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네시스 G80도 한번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뒤로 갈 건데요. 뒤가 또 깨알 예쁘다. 근데 또 아내한테는 안 걸릴 튜닝이 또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오늘 이 튜닝은 1,800만 원 튜닝했는데 아내는 몰라. 그리고 안 혼나. 등짝을 지킬 수 있습니다. 등짝 안 맞는 튜닝. 자, 그리고 카니발 갖고 계신 분이라면 고질적인 불만이 있습니다. 요거 상어 지느러미. 이게 마음에 안 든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분들은 이것 때문에 이게 멀리서 보면 카니발이 SUV 같지 않고 픽업 트럭 같다. 이게 까마니까 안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픽업 트럭 같이 보인다라는 분도 계시고 그냥 요 부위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는 분도 계신데 우리 튜닝카는 어떻게 했는지 봅시다. 뿅! 자, 어떻게 했냐면 요 부분을 도색을 했어요. 블랙으로. 그러니까 바디하고 같은 색상으로 도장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를 말하자면 죽이기. <laughs> 지느러미 죽이기를 해놨는데 이 튜닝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부분 지느러미 부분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 요런 방법도 있습니다. 똑같은 차인데 분위기 확 다르죠. 뒤로 가시죠. 뿅! 아빠들의 차 카니발, 아내에게 등짝 맞지 않는 튜닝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뒤는요 body kit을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차알못이 보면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 와, 카니발 멋지구나 하는데 순정이랑 비교해 드릴게요. 차이 나죠? 네, 뒤에 body kit을 했고 머플러 팁이 눈에 딱 튈 거예요. 근데 이거 머플러 팁은 있는데 잘 보면 짭이에요. 그냥 팁만 붙여놓은 거예요. 멋으로. 근데 멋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이렇게 엎드려야 돼요. 저기 여러분, 저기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냐면 multi-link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우리가 흔히 multi-link 하면은 그 차에 들어가는 쇼바 생각하잖아요. 바퀴 뒤쪽에 그거. 근데 그게 아니고 순정 쇼바는 그대로 두고요. 요 뒤쪽에다가 multi-link를 추가로 설치를 했어요. 이걸 왜 설치를 했느냐? 이 차주분 딸하고 아내가 뒤에 타면은 멀미가 난다고. 아빠 나 멀미나. 여보 멀미나 살살해. 이러니까 운전을 살살하지 않고 multi-link를 갖다 단 거지. 그래서 승차감도 좀 높이고 멀미도 좀 안 나라고 달았고요. 이 멀미 방지로 저 multi-link하고 세트가 있어요. 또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보면은 저 앞쪽에서 보면은 앞쪽 하부에 underbar를 달아놨는데 요것도 역시 승차감 잡아주는 용. 그러니까는 울렁울렁 우리가 그 흔히 얘기하는 롤링 이런 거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이 배기 팁은 짭이지만 배기도 했습니다. 순정 배기를 개조해놨는데 소리가 달라요. 그런데 욕먹는 소리는 아니야. 또 순정이랑 비교해서 들으면 다르지만 그냥 들으면 순정인데 배기음 좋네. 이런 아내한테 등짝 안 맞는. 자, 배기음 비교 가겠습니다. 처음이 순정, 뒤에가 튜닝카예요. 뿅! 다르죠, 다르죠, 다르죠. 그리고 마무리 하부에 그 MS 폴리머라 그래가지고 undercoating을 했어요. 요건 undercoating 효과도 있지만 하부 방음 효과까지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들 좀 신경 쓰이는 분들이 요런 걸 하죠. 자, 티 안 나는 1,800만 원 보고 계십니다. 진짜 미묘해서 아내가 몰라. 미등 활성화라는 게 있는데 카니발 차주분들 요거 안 하셨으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순정차가 미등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브레이크 밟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뿅! 자, 이번에는 미등 활성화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뿅! 차이가 나죠. 네, 그냥 하면 딱 여기까지 들어오고 이제 미등 활성화를 하면 이게 여기까지 쫙 들어와서 저는 요 튜닝은 괜찮은 것 같아요. 미등 활성화 추천. 자, 1,800만 원 들인 카니발 튜닝 끝판왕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티가 안 나죠. 이게 칭찬인지 욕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실내 보러 가시죠. 뿅. 자, 실내는 좀 차이가 날 거예요. 똑같은 새들 브라운인데 순정. 그렇죠? 자, 순정도 예뻐. 그런데 튜닝카. 이 차는 전체 좌석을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했고요. 그리고 9인승을 7인승으로 개조를 했는데 3열 시트는 제거하고 4열을 끄집어내서 이제 180도 폴딩이 되는 시트로 개조를 한 거죠. 180도 폴딩 되면요. 특히 아이들 어린집에서 휴게소 같은 데 차 세워놓고 기저귀 갈 때요. 물론 그 기저귀 가는 칸이 있긴 하지만 그냥 차에 아이 굳이 차 밖으로 안 나오고도 저거 180도로 이렇게 눕혀놓고 기저귀 갈기가 그렇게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180도 폴딩 시트, 어우, 그럴듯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튜닝한 걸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요 리모컨 보이세요? 요거 1열과 2열은 안마 시트를 달아놨어요. 아내가 좋아하죠. 여보 차 타고 가는데 안마 받는 거 너무 좋다. 이렇게 안마 시트를 달아놨고요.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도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D컷 핸들. 그러니까 순정이랑 좀 차이가 확 나죠. 자, 천장에는 TV 들어가 있는데 어우, 이것도 이렇게 시동 걸면 얘가 이렇게 나오더라고. 약간 고가의 에스컬레이드 약간 그런 느낌 나요. 요렇게 해서 돼 있고요. 바닥은 엠보싱 장판을 깔고 코일 매트를 위에다 해서 왜 애들이 흙발이라 그러잖아요. 흙 묻은 신발로 이렇게 타도 코일 매트 응 괜찮아 괜찮아 놀아 놀아 편하게 타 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나들이 갔다 오면 이제 코일 매트 끄집어내서 이렇게 탈탈 털면 되게. 그래서 아이들 어린집에서 요 코일 매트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체 방음도 신경 썼지만 전체적으로 루프 빼고 전부 다 방음을 해놨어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께서 뭘 보셨느냐? 카니발 2.2 디젤 9인승을 7인승으로 개조한 차량, 1,800만 원의 튜닝 비용이 들어간 차량을 보셨습니다. 일단 시트요. 저도 레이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했잖아요. 솔직히 시트 개조는 조금 돈 아깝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그 생각이 달라졌어요. 시트 튜닝은 진짜 진리더라고요. 특히 저처럼 차에서 보내는 시간 많은 분들은 시트는 진리입니다. <laughs> 진짜로. 시트는 하니까 만족도가 확 커지고요. 오늘 이 영상 보면서 내 카니발에 요건 해봐야겠는데? 라고 느끼신다면 튜닝은 본인의 개성의 표현입니다. 너무 저는 튜닝카 리뷰하면 할수록 계속 뽐뿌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되게 비싼 영상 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여기 오다가 118이 장렬히 전사했기 때문이죠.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118 폐차기 찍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 아, 진짜 폐차인가. 아, <laughs> 괴롭다. 집에 어떻게 가. 차라리 이런 날엔 비라도 내려라! 아, 진짜 와. 진짜 비까지 오네. 하하. 특수효과 대박. 아, 오늘 얼마짜리 리뷰를 한 거야.